기다리시고 일어나시는 하나님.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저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공의의 하나님이시라. 무릇 그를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사야서 30장 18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본심은 심판이 아니라 은혜와 긍휼입니다. 은혜를 베푸시기 위해 기다리시고 긍휼히 여기시기 위해 일어나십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은혜와 긍휼의 시선으로 바라보고 계시다는 이 놀라운 진리 안에 참된 쉼과 안식이 있습니다. 과연 하나님의 마음속에 은혜와 긍휼 외에 다른 마음이 존재할 수 있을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온통 사랑과 은혜와 긍휼뿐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확증되었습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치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로마서 5장 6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5장 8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목되었은즉 화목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으심을 인하여 구원을 얻을 것이니라. 로마서 5장 10절. 우리가 연약하고 죄인 되었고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온전히 은혜와 긍휼뿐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입증해 보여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7배나 되어 7날의 빛과 같으리라. 이사야서 30장 26절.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과 은혜를 신뢰하며 전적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해와 달이 필요 없는 완전한 빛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과 은혜 안에서 오직 24시간 주님만 바라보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